안녕하십니까. 28. 일본어의 사역표현 학습 목표 1. 일본어의 사역표현의 성격과 특징을 알고 사역표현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다. 2. 일본어의 사역의 종류를 알고 사역을 이용한 표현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다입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아래와 같습니다. 1. 사역 동사. 사역 표현이란 보통 손윗사람이 손 아랫사람에게 어떤 행위를 강요하거나 허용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일본어 사역 표현은 자, 타동사에 사역 조동사 せる, させる를 접속시켜 만듭니다. 1그룹 동사의 사역형 만들기, 동사의 나이형, 즉 어미를 아단어로 고치고 사역조동사 せる를 접속시켜 만듭니다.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歌う, 歌わせる, 言う, 言わせる, 書く, 書かせる, 立つ, 立たせる, 死ぬ, 死なせる, 読む, 読ませる, 作る, 作らせる, 呼ぶ, 呼ばせる. 즉 呼ぶ는 부르다입니다. 그 나이형, 즉 어미 부를 아단어로 바꿔서 바로 고치고 せる를 붙이면 부르게 하다라는 사역 표현이 됩니다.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1. 最近は小学生を塾に通わせる親が多い。2. 彼はいつも冗談を言ってみんなを笑わせる。3. 先生は班長に出席を呼ばせる。 사역조동사 せる, させる는 어미가 る로 끝나고 그 앞이 에단이기 때문에 2그룹 동사형 활용을 합니다.
2. 2그룹 동사의 사역형 만들기. 2그룹 동사의 나이형, 즉 어미 る를 없앤 형태의 사역조동사 させる를 접속시켜 만듭니다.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起きる、起きさせる、かける、かけさせる、褒める、褒めさせる、捨てる、捨てさせる、投げる、投げさせる。 예문 읽어보겠습니다. 1 따라 읽습니다. 母親は子供に部屋を片付けさせた。2. 部長は新入社員に社訓を覚えさせた。3. 教授は受講生にひらがなを書かせました。 3그룹 동사의 사역형 만들기. 3그룹 동사는 来る와 する밖에 없습니다. 来る는 나이형 来에 させる를 붙여서 来させる. する는 する를 さ로 바꾸고 거기에 せる를 붙여서 사역동사를 만듭니다. させる. 따라 읽습니다. うちの子を迎えに来させた。2. お母さんが子供に部屋の掃除をさせる。 이 사역의 종류. 일본어의 사역은 형태상으로는 자동사 사역과 타동사 사역, 의미상으로는 크게 강제사역과 허용, 방임사역으로 나눕니다. 자동사 사역. 자동사 사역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문 兄が大学へ行く. 사역문 父が兄を大学へ行かせる. 형이 대학에 간다. 아버지가 형을 대학에 가게 한다. 1. 기본문에 없던 사람이 사역자가 되어 사역문의 주어가 됩니다.
주격조사 가가 사역문에서는 오나 이로 바뀝니다. 기본문의 주어는 사역문에서는 조사 오나 이를 취할 수 있는데 보통 오를 취하는 경우는 행위자의 의사를 무시하고 강요하는 강제 사역으로, 니를 취하는 경우는 행위자의 의지를 수용하고 행위를 허용하는 허용 사역으로 해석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父が兄を大学へ行かせる 에서는 오를 썼습니다. 이 경우는 형은 가기 싫어하는데 아버지가 억지로 형을 대학에 보내는 경우. 父が兄に大学へ行かせる 조사 니가 붙은 경우는 형이 대학에 가고 싶어 하고 아버지가 형을 대학에 보냈을 때 사용합니다. 따라 읽어봅니다. 父が兄を大学へ行かせる。父が兄に大学へ行かせる。 사역문에서 주어가 오만을 취하는 동사. 1. 감정이나 정신적 변화를 나타내는 동사 喜ぶ, 悲しむ 등은 조사 오를 취합니다. 木村さんはいつもみんなを喜ばせる。喜ぶ라는 동사가 왔기 때문에 みんなに가 아니라 오를 써서 みんなを喜ばせる라고 합니다. 이 자연현상을 나타내는 동사 降る, 咲く, 凍る, 光る 등에는 오를 붙입니다. スキー場では豪雪機を使って雪を降らせます. 눈을 조사 니를 붙이지 않고 오를 써서 눈을 내리게 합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타동사 사역. 타동사 사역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息子がミルクを飲む. 사역문 お母さんが子供にミルクを飲ませる.
타동사 사역문도 자동사 사역문과 같이 기본문에 없던 사람이 사역자가 되어 사역문의 주어 お母さん이 됩니다. 기본문의 목적어는 사역문에서도 그대로 목적어로 남습니다. 자동사 사역문과 달리 기본문의 주어는 사역문에서 조사 に만을 취할 수 있습니다. を를 취할 수 없는 이유는 타동사의 목적어가 사역문에 그대로 남게 되기 때문에 일본어에서는 한 문장의 목적어 を가 두 번 이상 나오면 비문법적인 문장으로 봅니다. 그래서 お母さんが子供にミルクを飲ませる, 어머니가 아이에게 우유를 먹인다라고 할 때 子供を를 쓰지 않고 子供に를 씁니다. 그래서 이번에 お母さんが子供をミルクを飲ませる라는 문장은 사용하지 않는 문장이 됩니다. 의미에 따른 사역의 분류. 사역은 다른 사람에게 어떤 행위를 강요하는 것이 기본적인 역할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강요 외에도 사역동사가 쓰이는 문맥에 따라 다음과 같은 7가지의 파생적 의미를 가집니다. 1. 강요, 2. 허용, 3. 방임 묵인, 4. 원인, 5. 과실, 6. 후회의 기분, 7. 잔혹성의 약화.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母は嫌がる子供に無理やりミルクを飲ませた。2. 母は飲みたがっている子供にミルクを飲ませた。3. 母は子供に思う存分ミルクを飲ませた。4. この問題は多くの人を悩ませている。5. 彼女はうっかり肉を腐らせてしまった。6. 田中さんは娘を交通事故で死なせた。7. 犯人が彼を死なせた。
6번의 경우는 다나카 씨에게 사고 책임은 없지만 간접적으로 책임을 느낀다는 뉘앙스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유 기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犯人が彼を殺した 라는 표현을 쓰면 잔혹하게 들리기 때문에 죽이다 殺す를 약화시키기 위해서 彼を死なせた 라는 표현을 씁니다. 사역을 이용한 표현, 우리말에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표현으로 자기의 행동을 상대방이 시켜서 하는 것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1. させていただく 시키는 것을 받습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させてもらえますか 시키는 것을 받아도 되겠습니까? 3. させてくれませんか 시켜주시지 않겠습니까? 4. させておく 시켜 두다. 그래서 이 표현은 우리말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잘 공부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 읽어봅니다. 個人的な理由によりしばらく休ませていただきます。これで終わらせていただきます。2. 電話をかけさせてもらえますか？今日は早く帰らせていただけますか？ 3. 私にも車を使わせてくれませんか？私にもその仕事をやらせてください。私にもその仕事をやらせてくださいませんか？ 4. 暗くなるまで子供を外で遊ばせておく。赤ちゃんをそのまま泣かせておく。
1번을 보면 しばらく休ませていただきます. 잠시 쉬게 하는 것을 받겠습니다. 우리말식으로 표현하면 しばらく休みます 하면 될 것을 상대방의 의사를 존중하는 표현으로 이렇게 합니다. これで終わらせていただきます. 끝나게 하는 것을 받겠습니다. 그런 표현입니다. 우리말식으로 표현하면 これで終わります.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여기에서 나온 문장들은 상대방이 시켜서 내가 한다는 의미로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제일 아랫부분 보면 사역 표현은 윗사람에게는 쓸 수 없는 표현이며 아랫사람에게 허용한다 하여도 사용한다 하여도 상대방에게 어떤 행위를 강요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 강요를 부드러운 요구 표현으로 てもらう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社員は社長に空港まで迎えに来てもらった. 사장님이 사원을 공항까지 마중해 주었다 라는 뜻인데 직역하면 사원은 사장에게 공항까지 마중하러 와 받았다 그런 표현입니다. 사장이 오는 것을 받았다라는 표현이에요. 우리말에는 별로 쓰지 않는 표현입니다. 오늘의 한자 읽어보겠습니다. 따라 읽습니다. 最近、小学生、塾、冗談、班長、出席、母親、部長、新入社員、社訓、教授、受講生、掃除、降雪機、交通事故、犯人、個人的、理由。 오늘의 회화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お正月は何をしますか？
お正月、雑煮、昔、明治維新、誕生日、書類上、年齢、数え方、種類、神社、初詣、祭祀、キリスト教徒。韓国では何をしてお正月を過ごしますか？朝、お雑煮を食べます。お雑煮を食べることで年を一つ取ります。へえ、日本でもお雑煮を食べますか？年を取るとは考えません。日本でも昔は年を取ったのではありませんか？それは明治維新の前のことですね。今は誕生日に年を取ります。韓国では年を取らないんですか？韓国では誕生日に年を取らないんですか？それは書類上の年齢です。韓国には年の数え方が2種類あるんですよ。ところで、日本ではお雑煮を食べたから神社にお参りします。これを初詣と言います。韓国でも初詣はありませんか？韓国でも初詣はありますか？いいえ、初詣はありませんが、祭祀をします。でも、キリスト教徒は祭祀をやりません。
해석은 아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공부한 사역 표현의 수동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